왼발부터 앞으로 3워 오, 왼, 오, 히치. 왼, 오, 왼, 히치. 오른발, 포즈 반복, 백 왼발, 뒤로, 백, 발백발션원 카운트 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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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5이 n d 6, 7 and 8. w h e are ready to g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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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r 왼쪽으로 위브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4분의 1 왼발 포워드 피치 섹션 2 카운트 시작 1앤2 3앤4 5앤6앤7앤8 섹션 3 왼쪽으로 4분의 1 오른발 사이드 자, 이그 클랩. 왼쪽 4분의 1. 사이드 사이드 클랩. 왼쪽으로 오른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하시면서 그룹 펜딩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섹션 3카운트 C 3, 4, 셀버스텝 오른발, 비아인드사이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포드, 스탑 하시고 왼쪽으로, 왼발 힐 인, 오른발 힐 아웃 하시면서 3시간 향으로 왼발, 뒤로 빼시면서 코스, 턱. 섹션 포 카운트, 시, 자, 1 and 2, 3 and 4, 5 and 6, 7 a 8. 풀카운트 한번 가고 있습니다. 시, 자, 1 and 2, 3 and 4, 5 a 6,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